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천칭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칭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천칭분들에게 백 퍼센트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분의 음, 에너지부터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천칭분들. 음, 서로에게 맞춰 가셨었지만 현재는 서로가 함께 하신다라기보다는 각자의, 어, 삶에 집중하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음, 두 분 모두가 이 관계가 아니더라도 정말 각자의 삶에 집중하시면서 잘 지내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도 보여지고 계세요. 두 분이 운명적인 그런, 어, 에너지로 서로가 함께 하셨긴 했지만 현재는 좀 함께 하신다라고는 읽혀지지가 않고 계세요. 서로에게 속이셨던 부분들도 계셨던 것 같고요. 또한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이 관계에서 많이 이해를 해주셨고 배려를 해주셨던 모습 또한 보여지고 계십니다. 그렇게 관계가 잘 이끌어져 가시지 않으셨을까, 이전에는 그렇게 보여지고 계세요. 잘 나아가고 있는 관계다라고 생각을 하셨었지만 그게 아니셨었던 모습으로도 읽혀지시고, 지금은, 음, 이 관계보다도 나 자신에게 힘을 쓰고 나의 즐거움을 찾아 나가고 계신 그런 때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십니다.
그럼 우주는요, 천칭분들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해 볼게요. 우선 bottom deck, 음, 즐거움을 찾으시라고 해요. 그리고 각자 서로 즐기실 수 있는 각자의 시간, 그냥 열심히 즐겨주셔라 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서로 각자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 같으세요. 그 어떤 거리감이 오히려 좀 명백하게 이 관계를 규정 짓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고요. 서로가 음, 같은 비전을 쉐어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아니라고 나오세요. 서로가 다른 페이지에 놓여 계신 분들이시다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고요. 현재 이 관계가요, 내 가치관, 목표 그 부분에 합당하신 분들이신지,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이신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천칭 분들에겐 좋지 않을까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천칭 상대방 분들께서 천칭 분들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실지 체크해 볼게요. 음, 천칭분들도 같으시네요. 어, 쌍둥이분들이랑 좀 비슷하신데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이성적으로 판단 내리려고 하시는 모습들이시고, 미련이 남긴 하지만 어, 좀 생각이 많아지실 수밖에 없는 관계라고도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천칭분들과 함께 하시는 시간이 굉장히 즐거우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지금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분들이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모습이시고, 음, 좀 생각지 못하게 두 분의 관계가 빠른 진전이 있으셨던 모습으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미래에 대해서도 함께 하시는 부분에 대해 생각을 많이 해보셨던 모습들이신데, 서로가 좀 빠르게 가까워지신 만큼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셨었던 모습 또한 보여지고 계세요. 알아가시면 알아가실수록 두 분의 부딪힘이 좀 크셨던 모습들도 보여지시고, 음, 좀 다른 사람에게 눈이 가셨던 모습 또한 보여지고 계세요.
나는 천칭에 대해 마음이 있긴 하지만 천칭 외에 다른 분들에게도 어, 좀 눈이 가셨었다라고도 읽혀지시는 데다가 현재 천칭분들에게 거리 두시면서 음, 좀 다른 분들 만나고 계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시거든요. 굉장히 상처를 주셨던 분들 아니셨을까라고도 읽혀지십니다. 두 분의 관계가요, 좀 성적으로 먼저 만남이 이루어지셨던 분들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잠자리가 처음으로 가셔서 관계가 이어지셨던 분들로도 읽혀지시는데, 그로 인해서 이 중에는 천칭분들께서 잠자리를 하셨기에 어, 좀 집착 아닌 집착, 이 사람과 정말 잘 돼야겠다라는 생각에 좀 상대방 분들에게 부담을 쥐어주셨었던, 빨리빨리 우리 관계를 맺자, 그러니까 관계 규정을 짓자라고 하시면서 상대방 분들에게 압박을 넣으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으세요. 그런 부분 때문에 상대방 분들께서는 살짝 어 이게 아닌데 라는 생각들 좀 부담스럽게 받아들이셨던 분들도 계신 것 같으시고, 음, 좀 이 관계에서 지금 벗어나고자 하는 마음들이 크시다라고도 읽혀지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요, 좀 마음이 많이 불편하시다라고 해요. 천칭분들과의 관계를 생각하셨을 때 더 심사숙고해야 할 부분들도 크시고 좀 생각을 더 많이 해보고 싶어 하시는 모습도 보여주고 계세요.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굉장히 끌리신다라고 해요. 하지만 더 깊게 나아가서 나와 진지하게 관계를, 미래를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이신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확신이 없으신 상태, 그렇기에 조금은 느리게 가셨으면 하는 바람들 또한 크신 모습들 보여지십니다. 굉장히 스트레스 크신 상태라고도 읽혀지세요. 어, 지금은 그러니까 천칭분들과 관계를요, 어, 진듯이 진지하게 끌어나가시기보다는 좀 자신의 즐거움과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힘쓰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이 크시다라고도 읽혀지고 계세요. 어, 물론 천칭분들에게 끌리시기도 하고 마음이 가긴 하지만 어, 천칭분들과 관계를 규정 지어야겠다, 그러니까 천칭분들과 커플이 돼서 내가 이 관계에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까지는 아직은 없으시다라고도 읽혀지고 계세요. 지금 천칭분들이 무언가 더 이 관계를 위해 노력하고 싶어 하시고 이 관계를 끌어나가고 싶어 하셨던 분들 아니셨을까라고도 읽혀지시는데요. 상대방 분들은, 그러니까 천칭분들의 마음까지는 아니셨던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음... 아직은 뭐 누군가의 미래를 그려 나가실 수 있는 단계에 놓여 계신 분들은 아니신 걸로 읽혀지고 계세요. 자신의 삶에 그 경쟁하셔야 하는 구도들도 굉장히 많으신 분들 같으시고, 자신이 이끌어 가고자 하는 그런 목표, 노력, 자신이 이끌어 가고자 하는 어떤 성취와 어, 그런 부분들에 더 포커스를 두신 분들이시다라고도 읽혀지고 계세요.
어찌 보면 천칭분들과는 약간 one night 상대로, 그러니까 가끔 그런 베네핏 프렌드로 관계를 유지해 보고자 하셨었던 마음도 있으시다라고도 읽혀지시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마음까지는 쓰시지 않는, 하지만 내가 놓기에는 좀 아쉬우신 그런 천칭분들이시다라고도 읽혀지십니다. 그러면요, 상대방 분들께서 천칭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카드로 뽑아볼게요. 너에게 중독되어 있어. 이거 다 돈 때문이야. 어, 첫날 밤을 잊을 수가 없어. 나 너 지금 널 잃고 있는 거니? 어, 나에겐 선택권이 없어. 너에게 꽂혔어. Bottom deck은 friendship 나오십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편하게 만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모습이시고, 좀 자신의 목표, 돈, 재정적인 부분에 더 힘을 쏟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아니실까. 하지만 잠자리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천칭분들과 잘 맞으셨기도 했고, 좀 놓기 힘들어 하시는 부분 또한 있으시다라고도 읽혀지세요. 좀 우정의 관계로서 관계가 좀 이어가실 수 있는 분들 아니셨을까라고도 읽혀지십니다. 천칭분들 오늘 리딩 여기까지세요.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겠고요. 천칭분들에게 좋은 사람, 좋은 분들로 연애 예쁘게 행복하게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천칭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